안녕하세요. CFC 논평 진행을 맡은 성지영입니다. 오늘은 예장합동총회 현안 중에서 초대 사무총장 업무 관련한 논평을 대담 형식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예장합동이 지난 백사 회 총회에서 사무총장 제도를 신설하여 지난 칠월 중에 사무총장 취임 예배를 드리고 팔월 일일부터 초대 사무총장 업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크리스천포커스 CFC 대표 송삼용 목사님을 모시고 초기부터 드러난 문제점을 하나씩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지난 총회 때 바뀐 사무총장 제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무엇이 바뀐 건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우선 지난 백사 회 총회 때 사무총장 직무와 관련한 네. 총회 결의를 한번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사무총장은 상근직으로서 회장 지시하에 총회와 관련되는 사무를 관장하며 임기는 삼 년으로 하고 공개 채용한다. 신설입니다.
여기에 조금 수정이 돼야 될 것. 어, 사무총장하고 총회와 관련되는 사무를 관장하며 임기는 삼 년을 하고 공개 채용한다. 이렇게 수정해서 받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사무총장직은 총회 결의에 의해서 새롭게 신설된 제도입니다. 총회 임원회가 업무규정 개정안을 내놨는데 제사 장 이십육 조 이 항 나 부분에 보면 사무총장은 상근 직원으로서 총무 지시하에 총회와 관련되는 사무를 관장한다. 총회 규칙 제삼 장 십이 조 이 항. 첫째, 기획행정실을 직할하고 각국의 업무를 통솔 조정하며 총무에게 보고한다. 둘째, 총회 임원회, 총회 정기위원회 및 담당 상비부 위원회와 담당 부서에 배정되지 아니한 기타 위원회 기관의 실무를 담당한다. 이것이 지난 백사 회 총회 때 신설된 사무총장 직무에 관련된 업무 규정에 규정된 내용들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사무총장직에 대한 인식이 처음부터 삐걱거린다고 이제 그런 말들이 들려오는데 왜 그런 겁니까?
사무총장직에 대한 인식입니다. 사무총장이 모 방송과 취임 인터뷰를 하면서 사무총장직의 인식을 너무나 오버한 것 같아요. 마치 총회장이 취임한 것처럼.
직원들과 한국교회의 관계를 어떻게 형성해 갈 것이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층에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과 이 절을 걸어놓을 거고요. 그리고
총회 본부 직원과 총회의 관계를 임원들이 하는 것이고, 어, 총회 사무총장은 본부 직원들을 관리 감독하라고 해놨는, 어, 해놨는데 총회 관계를 다리 역할을 하겠다.
네. 관리 감독하는 업무이다. 네.
한국교회 다리 역할을 하겠다. 이건 총무가 할 일이에요. 그런데 벌써 그렇죠.
음, 자기 업무를 벗어난 일을 지금 했다는 말씀이시죠.
인식이 문제라는 거죠. 지금 아직 시행은 안 했는지 몰라도 인식이 대단히 잘못됐습니다. 사무총장이 이런 인식을 하루 바삐 바꾸지 않으면 앞으로 총무가 선출된 이후에는 엄청난 사무적인 충돌이 있지 않겠나 하는 우려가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 총회 행정구조를 보면요, 여러 가지 안타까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네. 네.
오랫동안 총회가 정책으로 가는 것보다는 정치로 가는 경향이 많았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난해 총회를 깊이 연구하고 앞으로 방향성을 제시한 부총회장 소강석 목사님이 이미 언급한 바 있는데요.
네. 네. 네.
정치총회에서 정책총회로 바뀌어야 된다. 자, 이건 대단히 우리 총회의 미래를 위해서 좋은 표현 같습니다.
네.
그런데 사무총장직을 총회 결의에 의해서 신설해서 총회 임원에서 업무 규정을 개정해서 내놓은 이 직제가 어떻게 보면 총회 발전을 위한 아주 좋은 제도예요.
네. 네.
그런데 사무총장직을 수행한 지 이제 한 십칠 일, 팔월 일일부터 부임했으니까 됐는데 벌써부터 사무총장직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가 많습니다.
네.
그 중에 가장 떠오르는 쟁점 중에 하나는 사무총장의 정치화입니다.
네.
두 번째로 이은철 목사는 정치하던 목사인데 이은철 목사가 사무총장 자리에 앉아갖고 정치를 하면 어떡하냐. 선거판에 요동을 칠 수도 있다. 이은철 목사가 정치를 못하도록 막아야 된다. 이런 염려도 많습니다. 총대 여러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행정 지금까지도 잘해왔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행정의 전문가들을 만나서 공부 잘하고 있고요. 제가 총회 행정이 획기적으로 변하도록 잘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치 안 합니다.
최근에 이제 총회 선거판에 돈봉투 사건이 벌어졌어요.
네.
참 안타까운 부분이고 부끄러운 부분인데, 모 인사에 의해서 또 언론에 의해서 돈 봉투를 뿌렸다는 제보가 나오고 방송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벌어지자 사무총장이 부임한 지 불과 한두 주일 만에 이 사건이 어찌 된 건지 여기저기 전화를 해서 확인했다는 제보를 들었어요. 이건 너무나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아까 총회 결의와 본부 업무 규정안에 보면 사무총장은 본부 직원들을 관리 감독하는 기능이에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총장이 이 교단 정치에 나서서 누가 돈 봉투를 뿌린 건지 또 돈 봉투 진위를 파악하느니 하는 것은 대단히 사무총장 직을 벗어난 정치적인 활동입니다. 그래서 사무총장 제도를 신설하면서 많은 분들이 사무총장의 정치화 이거 우려했거든요. 그런데 부임하자 한두 주일 만에 교단 정치에 개입해서 돈봉투 문제를 물론 수습하겠다고 하는데 그건 사무총장 직무가 아니죠. 사무총장은 본부의 직원을 관리 감독하면서 총회 본부 직원입니다.
그러면 사무총장은 직원들을 관리 감독하는 업무인데 사무총장실을 그 직원들이 있는 거기에 이제 마련을 해야 되는데 지금 있는 위치가 아니고 사 층에 이제 마련을 했다.
예. 예.
여기에 대해서도 논란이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사무총장은 우리 총회 결의와 업무 규정에 규정된 것처럼 본부 직원들을 관리 감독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사무총장실은 삼 층에 직원들이 있는 곳에 또 하나의 사무실을 만든다거나 또 한 중앙에 한다거나 옆에 한다거나 만들어서 본부 국부장 직원들이 결재할 수 있도록 하고, 거기 앉아서 어떤 분이 근무를 어떻게 하는가, 또 문제점이 있는가, 사무총회 본부를 찾아온 사람들 영접하고 또 상담은 상담하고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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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사무총장실을 애당초 삼 층에 본부 직원들과 함께 하기로 했다는 말을 들었어요.
네.
그런데 이상하게 어떤 연유에서 사 층에 총무실 옆에 영접실이 있었어요.
네.
거기는 기자들도 오고 총회장님을 면담하거나 총무님을 면담하는 총회 여러 외부 손님들이 휴식터로 공간터가 있는데 이것을 뜯어버리고 총무실 좌편에 사무총장실을 따로 만들었어요.
네.
이걸 보니까 총무님을 만나러 온 사람이 사무총장실이 있는 곳을 지나야 되고, 총무, 총회장을 또 뵈러 오신 분도 그곳을 지나야 되고, 그리고 직원들이 또 결재를 받으러 위층까지 올라와야 됩니다.
아,
대단히 불편하고 또 권위적인 자세고, 또 총무와 사무총장이 같은 방 옆에 있음으로써 이게 아주 모양새도 안 좋고 업무상 기능도 안 좋고 총회적인 모습도 안 좋고, 총회를 총회장님을 방문하러 상담하러 온 사람이나 뵈러 온 내빈들, 또 국내적으로 외국인까지 또 전국교회에서 올라오는데 총회장님 옆방에, 총무님 옆방에 쉴 공간 하나 없어요.
네. 보기도 안 좋고, 네. 아,
이 사람들 어디로 갑니까? 그러니까 거기다가 사무총장실을 만들어 놓으니까 총회장님 뵈러 온 사람들 어디 앉아있을 자리도 없고 서서 기다려야 돼.
아,
총무님 면담하러 온 사람들도 서서 기다려야 돼. 이상하게 사무총장실을 총무 옆방에 딱 그 좁은 공간에다 만들어가지고 행정적으로 대단히 불편하고 총회적인 대외 이미지도 저하되고, 이것은 하루빨리 원상회복해가지고 총무 사무총장실을 본래대로 업무 규정대로 밑으로 내려야, 삼 층으로 내려야 해서 본부 직원들만 관리 감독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네. 아, 그렇죠.
네.
아, 또 하나 이제 문제가 있던데 사무총장님이 네, 총회 자리에서 축사를 했다는데 그것도 논란이 됐다는데 무슨 말씀이죠?
어, 참 아쉬운 부분입니다.
네,
사무총장은 계속 반복되지만 우리 총회의 본부 직원들 관리 감독하도록 총회가 특별한 연구를 해서 결의를 했어요.
네,
그러면 사무총장은 총회적인 행사에 축사를 해서는 안 됩니다.
네. 회장이 하셔야 되는 거죠.
어, 예, 총회장님도 하고 임원들도 하고 총무가 하는 거예요, 보통.
네, 아,
근데 본부 직원이 사무총장으로서 총회적인 행사에 뭐 인간적으로 사실 할 수는 있지만 직무상 그리고 총회 직무상 그리고 총회 질서상 직원이 가서 축사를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업무상, 네, 네. 아,
그런데 칠월 말에 모 노회 분립예배 때 부임하기 전에 축사를 했어요.
네,
그런데 총무님이 계신데 총무를, 총무가 배제됐어요. 참 이것도 질서상 대단히 어려운 거예요.
네,
그리고 그때는 부임하기 전이니까 봐준다고 해도 팔월 이, 팔월 일일 부임 이후에 모 협의회에 메시지를 보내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아, 아,
축사를. 그런데 그때도 총무는 배제됐습니다.
아, 원래 총무가 해야 될 일이잖아요.
사실상 총무해야 되죠.
네, 아, 네,
과거에도 그랬고. 그런데 사무총장이 업무봐라고 해놨더니 직원이 가서 어디 행사 가서 축사하고 그러면 누가 관리 감독합니까?
네, 아,
그러려면 사무총장 제도 폐지해야 되는 거예요.
아,
정말 이 직원들이 잘 근무를 하는가, 문제점이 무엇인가, 또 본부에 수많은 업무들이 있는데 이걸 관리 감독해야지. 축사한다면 축사 쓰느라고 시간 걸리고 가느라고 시간 걸리고, 이게 정치하면 안 되는 것이고 축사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네,
해도 거부해야 되고 앞으로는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이 사무총장 직에 대해서 그 인식을 바꿔야 돼요. 이건 총회장이 아니에요. 총무도 아닙니다. 직원입니다. 직원이 업무를 직원 업무를 해야지 축사하고 정치적인 발언하고 전화하고 그리고 에, 총무실 옆에 자리, 자리를 만들어가지고 앉게 되고 대단히 어려운 문제가 지금 생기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총회 총무가 전국 노회를 다니면서 총회 헌금을 이제 걷어들였는데 그걸 사무총장이 이제 다닐 거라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 그렇다면 또 논란이 되겠죠?
아, 그거야말로 정말 꼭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이제 총무는 그동안 총회 주일 헌금을 독려하기 위해서 전국 노회를 방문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봄, 가을 노회가 있는데 에, 봄이나 가을 되면 하루에도 두 차례, 세 차례 일정을 팍팍하게 전국 백오십팔 개 노회니까 정말 다 다니면 백 번 이상 다녀야 되는, 그래 긴박하게 돌아가요.
네. 네. 네.
그런데 총무는 그걸 할 수 있다고 봐요. 당시에 규정이 없으니까.
총무니까. 네네. 네.
그런데 사무총장은 직원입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업무 규정에 보면 총무조차도, 총무조차도 총회를 대표하지 못해요.
네.
더군다나 사무총장은 직원이에요. 그런데 직원이 다니면서 세례교인 헌금 독려한다. 이거 있어서는 안 돼요. 왜? 총회 대표가 아니니까.
네.
그래서 저는 제안하고 싶은 것은 그동안 총무한 것도 저는 참 이건 논란이 된다고 봐요. 왜?
네.
총회를 대표한 건 총회장이고 전국 노회별로 지역별로 대표자들이 나와가지고 선거를 해서 임원이 돼요.
네. 네.
그러면 우리 총회 주일 헌금을 위한 독려는 총회장이 가셔도 되고 그 다음에 전국의 지역에 편성된 임원들이 분배해가지고 지역별로 맡아서 방문해가지고 호소하고 독려하고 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봐요.
네. 네. 아, 네.
그런데 이때까지 총무가 해왔어요.
네.
총무가 한 것, 한 것을 두고도 많은 논란이 있었죠.
네.
총무가 업무를 봐야 되는데 전국에 방문하고 다녀요.
네.
그게 한 두 달, 두세 달입니다.
네.
그럼 누가 업무 봅니까? 그런데 이제는 분명히 총회 임원에서 이거 결정해야 됩니다. 총무, 사무총장은 전국 노회 방문해서는 안 됩니다. 총회 임원회가 전국 노회를 방문할 수 있도록 하고 총무나 사무총장 이걸 못하도록 금지를 해야 돼요.
네.
왜? 업무 규정에 사무총장과 총무는 총회 임원회 지시를 받도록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총회 임원회가 백오 회기부터는 좀 명확하게 업무를 좀 규정해서 사무총장은 전국 노회 방문해서는 안 되도록. 그럼 업무직은 두세 달간 날마다 방문하는데 누가 업무 봅니까?
네.
누가 관, 누가 관리 감독해요? 이게 심각한, 가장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에, 좀 제한도 하고 싶고 이 부분은 꼭 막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사무총장은 관리 직원으로서 이중직을 가질 수 없다 이렇게 규정되었는데, 현재 사무총장이 속한 노회에서도 사무총장이 네, 이중직을 가지고 있다 하는 논란이 이제 들려오는데 그 요점은 무엇인지요?
예, 그 업무 규정에, 전에 업무 규정에 보면 직원은 이중직을 못 갖도록, 그러니까 목회를 못하도록, 담임 목사직 못 갖도록 결정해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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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사무총장을 뽑을 때 총회 임원에서 이중직 못 갖도록 서약했다는 말이 들려요.
네,
그래서 임원회가 보관하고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직접 그 서약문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들었거든요.
네.
그런데 해당 노회에서 자꾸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담임 목사직을 사표 내야 되지 않느냐라는 것 때문에 해당 노회에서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런데 임원회의 결정사항과 서약과 전에 업무규정 내용 보면 사무총장은 직원이니까 담임 목사직을 사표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담임 목사도 하고 있고 지금 여기서 사무총장도 하고 있고 이중직이네요.
예, 사무총장 직원이니까 본부 직원들 모두 다, 다 담임 목사를 하지 않아요.
네,
다 사표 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예, 뭐 협동 목사로서 설교자로서 사역은 할지 몰라도 이중직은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총회 결의도 있고 또 업무 규정이 있었고 그래서 총회 임원회도 이걸 못을 박았어요. 그러니까 노회, 해당 노회에서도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부분에 총회 임원회가 정확하게 예, 규정을 한 대로 좀 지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씨에프씨 논평을 통해서 초대 사무총장의 직무와 관련한 논평을 해봤습니다. 네, 이런 평가와 제안이 네, 총회 정책에 반영되어 바른 교단, 품격 총회로 거듭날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 귀한 논평을 해주신 네, 송삼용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